갖다 붙였다가 올렸다가 갖다 붙였다가 손목 사용해야 돼요.
예. 예. 아, 손목을 이용해야 돼요.
네네, 그냥 자세는 이렇게 돼요.
아, 손은 처음, 아, 처음에 잡을 때는 어떻게 잡을까요, 선생님?
처음에 여기 요렇게 잡아요.
예. 아, 그렇게, 아, 아, 예.
그리고 요게요, 일직선 되게.
아, 팔이, 예, 예, 예.
여기하고 일직선 되게. 보세요. 여기서 엄지에 힘을 주면 이렇게 돼요.
예. 아, 맞네요, 선생님.
엄지에 힘을 주면 이렇게 되거든요.
예, 예,
그리고 엄지도 이렇게 돼요. 절대 이렇게 안 되게 여기에서 엄지를 세우면 이렇게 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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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일직선 되게. 요 상태에서 그냥
하나, 둘, 셋.
이렇게 붙였다 떼었다 요거만 하면 돼요.
아, 됐다, 됐다. 예, 알겠어요.
이게 보기보다 되게 힘들어요.
힘들 것 같아요, 진짜.
그 나중에 이게 이렇게 되면 안 돼요.
아, 이렇게,
데코가 가끔씩 이렇게, 아, 빵은 안 먹습니다. 빵은. 네.
응, 응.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되면 안 된다고요.
아, 네.
이렇게.
다르게, 아, 이게 해가지고 보고 하면, 예.
네. 요게 내려가는 속도나 올라가는 속도나 같아야 돼요.
아, 네.
만약에 빨리 들었으면 빨리 내려가야 되고, 느리게 들면 느리게 하는 게 제일 좋아요.
예. 아, 똑같이 박자가 하나, 둘, 이렇게.
네. 네.
예.